안녕하세요. 시계 사랑하는 와쨈입니다. 어, 여름이어서 어, 다이버 모델만 소개해드렸었는데 어, 오늘은 시원한 청판의 클래식한 모델들을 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 타 영상들과는 다르게 어, 네 종류의 모델을 소개하는 영상이다 보니까 디테일한 소개보다는 이런 모델도 있어요 의 영상이니 어, 가볍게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제가 오메가사 다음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인 어, 세이코사의 모델입니다. 어, 일본 내수용으로 나온 모델이다 보니까 아마도 아시는 분들만 아실 모델이지 않나 생각이 됐었는데 어, 최근에는 병행업체를 통해서 어, 판매 중인 게 보여서 어, 생각보다는 많으신 분들이 알고 계실 모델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어, 보편적으로 인지도가 높은 사부 시리즈가 속한 스피릿 컬렉션의 업그레이드 라인인 프레사지 라인에 속한 SARX 공사오 모델입니다. 어, 사부 시리즈의 모델들도 어, 가격대에 비해 높은 마감을 자랑했었는데 어, 프레사지 라인의 모델들은 디자인이나 마감적인 부분에서 좀 더 상위 포지션에 있는 모델이 아닌가 어, 생각이 되는데요. 어, 실버 다이얼의 모델도 같이 출시가 되었지만 개인적으로 청판의 모델이 더욱 매력적인 모델이어서 어, 청판의 모델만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오메가사 아쿠아테라 모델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으로 어, 해외에서는 세쿠아테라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 어, 아마도 아쿠아테라 구구형 모델이 떠오르는 다이얼의 무늬와 어, 케이스 본체 디자인이 어, 유사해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 이를 제외하고도 해당 모델은 사무라이보다 얇으면서 샤프해 보이는 각진 lug 디자인과 어, satin brush로 마감된 H링크의 bracelet으로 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외관적인 스펙은 케이스 사이즈는 삼십구 점 오 밀리미터, 두께는 십일 점 삼 밀리미터, lug는 이십 밀리미터, lug to lug는 사십팔 밀리미터로 어, 보편적인 손목두레를 가지신 분들이면 어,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사이즈를 가진 모델이고, 글라스는 내부 무반사 코팅이 된 flat한 사파이어 글라스가 사용되었습니다. 어, movement는 오십 시간의 power reserve를 제공하는 caliber 육알일오 디로 구동이 되고, 어, 공삼삼이나 공오 모델이 원형의 미를 살린 모델이라면, 어, 해당 모델은 전체적으로 샤프함이 느껴지는 각의 미를 살린 모델이 아닌가, 어, 생각이 됩니다. 어, 가격대는 약 육십오만 원에서 팔십만 원 사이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은 같은 프레사지 라인 중 젠가드 컬렉션에 속한 SRPD 사십일 모델입니다. 어, 흰판으로 출시된 SRPD 삼십구 모델도 있지만 청판을 기준으로 어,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어, 전작인 칵테일 모델 SRPD 사십일 모델과는 다르게 어, 돔형 사파이어 글라스가 사용되었고, movement는 전작과 동일하게 사알삼오 movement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 외관적인 스펙은 케이스 사이즈는 사십일 점 칠 밀리미터, 두께는 십일 점 칠 밀리미터, lug는 이십 밀리미터, lug to lug는 사십팔 점 오 밀리미터로 어, 공사오 모델보다는 약소하게 큰 사이즈를 가졌지만 디자인적인 부분 때문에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해당 모델은 일본식 정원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모델로 매트한 질감에 깊은 컬러감이 인상적인 모델인데요. 어, 과장을 더하면 그랜드 세이코의 모델 중 snowflake 다이얼을 가진 이 하나하나 모델과 어, 유사한 질감의 다이얼에 청판의 매력을 더한 모델로 어, 기능과 마감적인 부분을 제외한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만큼은 가격대가 높은 그랜드 세이코라든지 공칠삼 모델이나 공오오 모델을 현실적으로 어, 대체할 수 있는 모델이지 않을까도 생각이 됩니다. 어, 가격대는 평균적으로 약 오십사만 원 정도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은 제가 처음으로 거금을 들여 구매했었던 브랜드 미도사의 모델입니다. 어, 멀티포트 라인에 속한 페트리모니 모델로 총 세 가지 컬러로 나왔지만 어, 역시나 청판의 모델이 미적으로 더 높은 호감을 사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어, 해당 모델 출시 전에는 백 주년 한정판으로 나온 데이토미터 모델과 어, 바론첼리 헤리티지 모델이 정말 취향을 저격하는 어, 모델이었는데 이번 페트리모니 모델은 디자인이나 기능적인 면을 벗어나서 가격적인 면에서도 어, 제 마음을 후벼 파는 어, 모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외관적인 스펙은 케이스 사이즈는 사십 밀리미터, 두께는 십일 점 오 밀리미터, lug는 십구 밀리미터, lug to lug는 앞선 모델들에 비해 가장 짧은 사십오 밀리미터로 어, 손목이 얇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착용하실 수 있는 어, 사이즈를 가졌습니다. 어, 글라스는 무반사 코팅이 된 돔형 사파이어 글라스가 사용되었고 무브먼트는 팔십 시간의 power reserve를 제공하는 칼리버 팔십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 한 가지 흠이라면 앞선 모델들과는 다르게 레더 스트랩으로만 출시가 되었고 거기다 lug도 십구 밀리미터여서 어, 스트랩 교체가 제한적이라는 게 어, 저처럼 스트랩 교체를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흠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도 최근에 출시된 미도사의 모델들을 보면 앞으로의 행보를 무척 기대하게 만드는 것도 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 해당 모델의 공식 가격은 백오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 어, 공식 특약점에서 구매를 하신다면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은 티쏘사의 헤리티지 라인에 속한 비소데이트 모델입니다. 어, 본래는 검판과 흰판의 모델만 있었는데 작년에 청판의 모델이 새롭게 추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 워낙 유명한 모델이고 색상만 추가된 모델이다 보니까 어, 간단히 외관적인 스펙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케이스 사이즈는 사십 밀리미터, 두께는 십일 점 육 밀리미터, lug는 이십 밀리미터, lug to lug는 사십팔 밀리미터이고 어, 무브먼트는 준수한 오차 범위와 삼십팔 시간의 power reserve를 제공하는 어, 이티에이 이팔삼육으로 구동이 되고 어, 글라스는 헤리티지함을 더해주는 돔형 사파이어 글라스가 사용되었습니다. 어, 여기까지 총 네 가지 모델들을 소개해드려 보았는데요. 어, 원래는 각 모델들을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다룰까 생각했었는데 어, 그러기엔 여름이 다 지나갈 것 같아서 지극히 주관적인 측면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점만 뽑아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려 보았습니다. 어, 여담으로 공사오 모델이 어, 세코아 테라로 어, 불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어, 오리엔트사에도 오쿠아테라로 불리는 더블유제트 공공육일 디브이 모델도 있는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해당 모델에 대해서는 추후에 기회가 되면 별도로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그럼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유익한 영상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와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